머리로 게임을 해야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파괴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당신의 페인은 뭔지 아나? 나와 싸웠다는 거지.
자, 새로운 타깃.
와! 홍킬!
생존자
제 차례군요. 도망칠 수 없습니다. 급소 어디 찾아보십시오. 도망칠 수 없습니다.
생존
나이스! 아야, 아야, 아야!
제 차례군요.
아플 거야.
도망칠 수 없습니다.
이젠 네가 더 아픈 것 같은데?
거기입니까?
너는 오지 마셈! 와도 됨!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것 같아요. 제 차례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싸워주게 돼 있어.
제 차례군요. 상태를 다 보여드리겠네요. 숨어볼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사의 골이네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견제할 때는 일부러 존나 평타 개 때리면은 알아서 아파가지고 도망친다.
없는 것보단 낫죠.
신발작 귀찮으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활도 다룰 줄 모르는군요.
신발작 효율도 떨어졌잖아.
굳이 필요할까요? 임무 성공률이 높아진 것 같은데요?
음, 참을 수 없었다 근데.
없는 것보단 낫죠. 침대라. 조금 그립긴 하네요. 제 차례군요.
어, 렉 너무 걸려. 트랙 너무 구죠. 아니, 대단한걸?
다 보여드릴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를 간을 볼 줄 알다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지만 들어오면 죽은 거다. 너의 실수.
이왕이면 살아있는 쪽에 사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나와 싸움을 했다는 것. 뭐 어디 갈까? 사람 사람 어디 있을까?
자, 타깃은 어디쯤 가고 있으려나?
사람 잡으러 가야 되는데.
침대라. 조금 그립긴 하네요.
누구세요? 또 연우야 또? 현우들 참 많아.
사람들을 찾아보죠.
음,
거기입니까? 어디 찾아보십시오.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거기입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왕이면 살아있는
랭게임 해야지.
어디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공격을 못했다.
마지막.
잠입 시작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 숨어볼까?
존나 느려지네 진짜. 이거 이렇게 때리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입 시작합니다.
아야야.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역시 매그야. 쫓아가기 힘들어. 시간은 썼냐?
미리 자리를 좀 잡아둘까요?
그렇지. 시간만 쓰면 돼. 어, 현우다. 아, 현우 존나 많네. 조작자문 좋아서 그런가 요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와, 존나 아프네.
제 차례군요.
존나 아프네, 존나 아파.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것 같아요. 위장하겠습니다.
와, 존나 세네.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현우랑 붙으면 안 되겠네, 이거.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이렇게 텅 비어있다면 타깃을 잡기.
현우 오피네, 오피. 잡을 수 있겠는데?
거기입니까? 망토스.
아이고.
제 차례군요.
아니, 어디 가세요? 그것도 안 풀렸는데. 뭐 재키 왔으니까요. 도제 거의 잡았을 때 들어가서 존나 때려야지. 지금인 듯?
이거야.
아, 매그가 와버렸네, 이걸.
있던 사람들을 다 쫓아낸 모양이군요. 따라가 보죠.
와, 실수한 거 실화야?
제 차례군요. 속는 쪽이 다 보입니다.
뭐 하는 거야?
망토스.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야한 냄새 나지 않냐, 어디서? 아요, 뭔 소리예요?
자, 어디쯤 있으시려나?
알렉스 옷을 벗기겠다는 소린가요? 아, 너무 야하신 분이군요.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따라가 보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와, 레바테인.
생존
미갑이 복사가 되는데? 지금 잡는 애들마다 미갑 들고 있는데? 어떻게 된 거야?
다음엔 휴가라도 타깃 확인했습니다.
아, 로지 잡으려면은 로지 잡으려면은 필요하긴 한데. 위클이 필요하긴 했는데.
사람들을 찾아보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 로지가 생각보다 그거거든요.
잠입 시작합니다.
봄봄봄 봄봄봄 I see you 롤롤롤. 아이고, 이거 죽었나?
망토스.
어우, 죽을 뻔.
제 차례군요. 타겟을 확인했습니다. 거기입니까?
아무 생각 없이 하다 죽을 뻔했네.
이런 제법 멋진 무대였군요. 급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런, 생존자가 두 명 남으셨군요. 이걸 안 오네. 남자네.
타겟 확인했습니다.
소리가 들려.
이왕이면 살아있는 쪽에 쓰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너의 목소리가 들려. 너의 트랩 소리가 들려. 미쳤다고 내가 거길 가겠니?
따라가 보죠.
내가 바보니? 육 초 남았습니다.
누가 탈출할까요?
여기에는 폭탄이 있습니다.
제 차례군요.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적입니다.
임무 완료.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따라가 보죠. 거기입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
아니겠죠.
공간이 너무 부족해.
죽은 자는 마음이 없는 법이죠.
그래도 템 굳었는데 이겼다잉? 템 파밍 겁나 못했는데.
자, 타겟은 어디쯤 가고 있으려나?
공장에서 얻을 게 굉장히 많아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얻을 게 많다기보다 얻어야 할 게 많다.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자, 망설일 필요가 없군요.
음, 니키스.
망토스. 탐색하고 파괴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니키스 컷. 잡길 잘했네요.
혼자 생각하기에는 좋아 보임.
붕대가 없나? 음, 붕대가 없나 보네. 뭐, 피, 입을 필요 없어, 이거.
이렇게 텅 비어있다면 타겟을 잡기도 쉽겠네요.
이 옷 입으면 돼. 나타폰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재미있지? 잠입 시작합니다. 망토스. 포즈 잡아봐. 자, 좋습니다. 이 순간을 남기자. 따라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
드레스 버리자.
운이 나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오디가 낫지.
이거야. 있던 사람들을 다 쫓아낸 모양이군요. 속는 쪽이 다 보입니다.
쿤 달라 달라 쿤.
이건 인상적이군요.
어...
거기입니까?
운석 구하러 가야 되는데 운석이 학교에 하나 있고 연못도 닫히네. 학교 가는 게 낫겠다.
따라가 보죠. 탐색하고 파괴하는 것 도망칠 수 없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좋아 좋아요.
현 타깃을 잡기도 쉽겠네요.
대고선 갈까? 쿤달라가 만들 필요가 있을까?
자,
쿤달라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타깃은 어디쯤 가고 있으려나?
재미로 낭만으로 한번 만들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전부 직접 관심이
쿵달라 근데 솔직히 말해서 구짐.
별 느낌은 없습니다.
쿵달라 너무 구짐. 와, 레이피어도 진짜 빠르다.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도망 너무 빠르다. 느낌표 또 있거든요. 음, 쌍재. 쌍재래, 쌍검육기.
이쪽입니다. 그 속는 쪽이 다 보입니다. 거기입니까? 위장하겠습니다.
잘 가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잘 가라, 잘 가라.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쿤달라 나오네.
음, 다치지 않게 조심하는 게 좋겠군요.
쿤달라 한번 써줘? 이렇게 막 써달라고 나오기까지 하는데, 직접? 한번 써줘야 되는 것 같은데?
자, 타깃은 어디쯤 가고 있으려나?
이렇게까지 원하면 어쩔 수 없지. 미스릴 화살통 가냐고요?
항상 죽음을 기다리는 법이죠.
평타가 아닌데 미스릴 화살통을 갈 필요가 없겠죠? 예. 지금 수증이잖아요?
생존자가
항상 죽음을
만천 없는 수증도 딜이 좋네요.
사망했습니다.
Yes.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그냥 둘 다 사기캐예요. <laughs>
사람들을 찾아보죠.
도망가면 안 돼.
제 차례입니다. 거기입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 제 차례입니다.
소리가 갔던 걸로 할까요?
쿨감 이용해가지고 싸우는 게 베스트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아, 얘 혼자 남았네요?
혼자 생각하기에는 저 요정은 아니겠죠.
파초선까지 일단 만들고 보자. 기다려봐. 나 파초선 만들고 올게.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어, 못 있는 거 아니야?
이왕이면 살아있는 쪽에 쓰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이씨. 깜짝이야. 노노해. 본인 파초선 만들어야 돼. 노노해. 노노해, 노노.
음, 다치지 않게 조심하는 게 좋겠군요. 시작!
지지.
위장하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
아, 파초선도 못 만들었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임무 완료. 복귀하겠습니다.